오케이, 됐다.
안녕. 화이팅. 도착하고 연락할게요. <laughs> 명절이냐? 올라가.
야, 차 나가냐? 어. 줌 하자.
주마자.
<laughs>
어잉.
아, 음,
바이바이.
출발이다. 어. 하, 오, 야, 괜찮나?
내려올 것 같으면 좀 잡아줘.
어. 뒤에 안 봐도 괜찮아? 어때? 적응 되겠어?
몰라, 아직 찾길 안 가서 모르겠어. 뭐 어쩔 수 없지. 어쩔 수 없지.
시작이다. 오, 시작이다.
SD 카드가 없어서 사러 갑니다.
그래, 이것도 까먹어.
아니, 너무 예쁘다.
뭐야?
조금 보인다. 너무 멋있다.
와, 이거 우리 맨날 볼 수 있는 거야? 어떡해, 영현아, 같이 와줘야 돼.
하늘 색깔 미쳤고 바다 색깔 미쳤고. 너무 멋있는 하늘과 세븐일레븐. <laughs> 송라모터스와 멋있는 하늘.
나 여기 처음 오잖아.
여기 이 집이야. 바로 오른쪽에.
대박 사건!
그지?
아니, 근데 여기 앞마당 너무 좋다.
어. 여기 건이라 문 좀 열어줘.
노래 듣니? 야, 너 노래 들어? 야! 야! 야, 좋다. 야, 마당이 되게 널찍한데? 야, 마당이지.
일찍 왔네. 야, 벌써부터 어드벤처 아니냐?
그니까. 야, 조심해. 근데 이거 뭔가 새거 느낌이야.
어드벤처야. 어. 야, 이거 왜 안 끝나? <laughs> 왜 안 끝나? 야, 여기 진짜 멋있어.
뭔데?
여기 봐봐.
우와.
야, 여기 무슨 중국 장가계 이런 데 같아.
우와, 뭐야? 네모다 완전. 미쳤다,
너무 멋있는데?
여기 장갑 때문에 이렇게 되네.
아, 진짜요?
어떡해?
상당히 힘든 코스래. 벌써 힘 빠지겠네, 나.
<laughs> 아니, 고함질이 위에 애가 놀래가 가지를 못하잖아.
<laughs>
야, 이거 나 진짜 밑에 못 봐. 야, 이거 그 영월의 그거 아니야? 영월에서 그거지? <laughs> 나 지금 밑에 못 보겠어.
아니 근데 영월보다는 이게 좀 더 나아.
나 발 빠지는 거 아니지?
아, 여기서 찍어주고 싶은데. 아니야 언니 거의 다 왔어. 거의 다 왔어. 오, 거의 다 왔어. 거의 다 왔어.
찍어주신다, 저기서. 우리 걸로. <laughs>
많이 왔어, 많이 왔어. 많이 왔어, 많이 왔어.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다 왔어. 다 왔어.
하는 거예요?
이거요?
줄?
이거요? 새 색깔? 아, 이거요? 이거는요? 이렇게 잡는 거예요? 헐, 와, 이거 난이도 갑자기 올라가는데 이거?
어떡해. 야, 영현이가 저러면.
아, 너무 웃겨.
아, 재밌다.
파견이 된 것 같아.
아, 너무 재밌다. 이거 벌써 우리 세 코스 했나?
어.
선생님 이게 몇 개 더 남았어요? <laughs> 아, 진짜 어렵다.
너무 무서워. 여기 너무 무서워. 잠깐만.
안 돼, 안 돼.
나 오른손 잡아줘.
어,
잠깐만.
저 옆에 그물을 잡아.
아니야, 아니야. 이거를 잡아야 될 것 같아.
옆에 그물. 이거를 잡는 게 나아.
어. 그러고, 잡고, 됐어. 그 다음이?
아, 이 정도는 뭐. 내가 먼저 가볼게. 껌이야?
껌 같은데, 이거는? 야, 저,
맞아? 야.
이거 은근 속력부터. 아, 겁나 웃겠다, 진짜.
나 너무 무서워.
아, 언니 앉아서 와.
진짜 무서워.
아, 이거 재밌는데, 이거 좀 재밌는데.
야, 이거 어떻게 가.
아, 너무 웃겨. 언니 밑에 못 본다.
나 밑에 못 봐.
아니, 다리 딱 펴고, 허리 펴고.
에? 발 피고?
거기서 조용하게 들어오면 안 되지.
아, 너무 웃겨. 반 왔어, 지금 반 왔어.
나 이거 굴러가는 줄 알고, 이게.
<laughs> 아, 이게 굴러가는 줄 알고?
넌 굴러가는 줄 알았어. 어, 네가 미끄러워서 빨리 간 줄 알았어.
됐다, 됐다. 오. <laughs> 어, 재밌다, 재밌다. 또 하고 싶다. 끝!
끝.
끝!
어, 끝이지.
와, 감사합니다.
아, 어디야? 아, 여기 위에도 있어요?
갑시다.
야, 애기 소리를 못 듣겠어, 지금.
우리만 난리 법석이야. <laughs> 30살 처먹고.
내가 유튜브용 리액션.
이건 슈탐이잖아.
이거는 식탐인데?
아니네. 아, 밑에가 너무 너무 높아. 너무 높아.
뭐야, 내 핸드폰 너한테 있어?
아, 밑에 진짜 너무 너무 높아. 아, 야. 누나 다 가면 갈래. 너 나 다 갈 때까지 오지 마. 오지 마. 오지 말라 했어. 오지 마. 오지 마. 오지 마. 너 오고 있잖아. 오고 있잖아.
가고 싶어.
야.
진짜 출렁다리지?
어.
여기 왜 건너야 되지?
대망의 출렁다리.
왜 건너야 되지?
어?
가면 또 있나?
왜 건너야 돼?
왜 건너야 돼, 여기? 여기로 가면 주차장에 나오는 거야?
근데 안 출렁이는데 무슨 출렁다리야? 흔들려? 영현이가 먼저 가보면 안 돼? 나 너 가는 거 보고 가려고. <laughs>
알았어. 내가 저쪽에서 찍어줄게.
네가 먼저 가. 아, 너가 좀 오니까 출렁이긴 하네.
아이고, 내가 먼저 가본다.
<laughs>
야, 셀카로 가, 셀카로.
가!
아니.
야, 되게 시원해!
그래?
야, 진짜 시원해, 완전! 어! 대박, 미쳤다. 여기 미쳤다. 너무 멋있어.
너무 좋다.
어.
너무 시원하고, 안 무섭지?
아니? 이야, 야, 너무 무서워. 아, 잠깐만.
멋있어. 너무 예뻐.
아, 근데 너무 멋있긴 하다, 이거. 나 담길까?
너무 예쁜데? 여기 좀 꼭 와봐야 될 것 같아. 여기 너무 예뻐.
아,
다리 색깔도 예쁘고. 풍경도 너무 예쁘고, 시원하고.
너무 멋있긴 하다.
좋다, 좋다. 아, 너무 시원해. 아, 시원해. 예뻐.
아, 뭐야. 안 출렁이잖아. 난 출렁다리라 해서 막 엄청 출렁출렁 하는 줄 알았지.
나도 많이 안 출렁대네.
에이, 괜히 작았다.
그냥 나의 소감을 이야기해볼게.
그래, 먼저 해봐.
<laughs> 약간 연극하는 느낌이다. 내가 한 달 동안 더 같이 못 있으니까 난 깍두기로 할게. 깍두기. <laughs> 왜 어렸을 때 놀 때 맨날 그런 거 하잖아. 막 짝 안 맞으면은 <laughs> 깍두기. 나 깍두기 할게. 그래서 2박 3일 있고 또 한 2주 뒤에 오나 내가? 나 2주 뒤에 또 한 2박 3일 오고. 나 그런 거 처음 해봐. 뭔가 그런 액티비티 같은 거 처음 해봐가지고 유격훈련 같은 거 있잖아. 너가 알잖아. 나 <laughs> 모르니까 우리 모르잖아. 우리 군대 안 가봐서 모르지만 막 그런 거 하지 않아? 막 밧줄 같은 거 메고 막 이런 거 하지 않아? 지금도 아프잖아. 여기 결리잖아. 언니 안 결려? 하도 이렇게 해서 그런가 여기가 결려. 근데 다리는 안 결리거든? 근데 요런 데가 막 아파. 재밌었어. 그리고 막 요즘에 노래방도 못 가고 이러니까 소리를 못 지르잖아. 이렇게 사람이 소리를 크게 내줘야 좀 풀린다고. 어제 그래서 너무 좋았어. 그래서 좀 스트레스 풀린 것 같아.
아니, 나는 바닥에 구멍이 뚫리면 그게 그렇게 나를 긴장시켜. 근데 하다 보니까 좀 시시하던데? <laughs> 내가 또 운동신경도 있고 <laughs> 금방 적응하던데? <laughs> 아닌가? 자료화면 나가나 이제? 근데 너무 땀은 많이 났어 진짜. 그만큼. 응. 그 긴장한 땀이야 그게. 내가 더워서 흘린 땀이 아니고 이게 무서우면서 이게 벌들바들 떨면서 흐른 땀? <laughs> 그런 거. <laughs> 아, 그리고 영현이가 와서 더 즐거워 진짜.
정말?
우리 맨날 영현이 오면 하자.
너무 좋다.
<laughs> 영현이 오면 하자. 이제 또 그래도 너 와서 많이 했어.
잠깐.
내일 할 일도 많고 아직. 그래서 난 아주 뿌듯해. 근데 너 없을 땐 또 쉬겠지. <laughs>
그래서 되게 어려웠어. 힘들고, 아, 막 쑤셔, 몸이. 막 아파.
오빠 나 운동신경 있다니까?
아파.
나 안 아픈데? 나만 아파.
뻥치지 마.
<laughs> 진짜.
<laughs> 아프면서 뻥쳐.
나 안 아파. 아니야.
아니야, 언니는 기어가서.
<laughs> 아니 나는 갈 때마다 코어에 힘을 줬어.
<laughs>
나 배에 힘을 주고 갔다 이렇게. 너네는 어깨로 간 거고 <laughs> 나는 코어로 간 거고.
진짜 황당하다.
진짜 웃긴다. 너무 웃긴다.
황당무계하다, 진짜. 그리고 그날 그거 하면서 무섭다는 얘기를 한 100번은 한 것 같아.
맞아, 맞아.
근데 진짜 무서웠고, 높은 데를 나도 좀 무서워하거든. 막 누나만큼 무서워하진 않아. 근데 내가 좀 더 잘 하는 듯, 잘 참는 듯.
무슨 소리야, 얘가 너무 무서워.
<laughs> 내가 좀 더 잘 참는 듯. 근데 어쨌든 무섭긴 무서웠고, 되게 시설이 안전하게 잘 돼 있어서 무서운데, 그리고 밑에서 또 되게 잘 케어해 주시고 막 해주셔가지고 괜찮았어.
인정할 수 없어.
그렇게 막 그래서 되게 재밌었어. 안 했으면은 후회할 뻔했고, 이게 다 한번 영덕 오면은 해보라고 추천해주고 싶어. 괜찮은 것 같아. 가격도 진짜 쌌어. 4,000원이면 개이득 아님? 왜 안 함? 왜 안 함?
아유, 좋다. 아, 이거 바꾸길 잘한 것 같아. 우리 여기 앉아서.
너 의자 돌려서 하늘 여기 봐봐봐.
그래.
끝!
끝. 좋아.
28분.